익힘책 84쪽부터 나와 있는 여러 가지 그래프를 비교해 볼까요? 입니다. 정말 그동안 여러분이 배우셨던 그 여러 가지 그래프를 비교하는 내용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1번부터 5번입니다. 지금 보면은 등교 방법을 조사해서 나타낸 그림 그래프예요. 제목은 등교 방법. 그랬을 때 큰 스마일은 10명, 작은 스마일은 1명입니다. 그렇게 해서 보면은 도보는 11명임을 알 수 있고요. 버스는 7명, 자전거는 5명, 기타 2명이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그거를 가지고 표를 완성하시면 되겠죠. 버스는 그대로 7, 자전거 5, 기타 2. 11 더하기 7은 18, 18 더하기 5는 23, 그 다음에 둘 더하면 25. 전체는 25명입니다. 그러면 백분율로 하면은요, 25분의 11 곱하기 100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25랑 100을 약분을 하면 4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숫자에다가 곱하기 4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11 곱하기 4는 44가 되고요. 7, 4, 28이 됩니다. 5, 4, 20, 2, 4, 8. 44 더하기 28 더하기 20 더하기 8을 하면은 전체가 100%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실제 계산을 해보시면은 이게 72, 그 다음에 92, 100으로 됩니다. 이걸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래요. 막대 그래프는요, 가로 방향과 세로 방향이 있어요. 그랬을 때 지금 우리가 세로에 숫자가 있죠. 0, 5, 10. 등교 방법이라는 표 제목은 똑같은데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가 퍼센트를 뜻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있는 숫자들은 학생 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학생 수라고 적어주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등교 방법인 거예요. 등교 방법. 그러면 첫 번째 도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버스가 있었고, 그 다음에 자전거, 그 다음에 기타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여기에 괄호가 있죠. 이 괄호는 무슨 뜻이냐면 이 숫자들이 나타내는 게 어떤 단위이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학생 수는 명단이죠. 그래서 한 명, 한 명, 한 명 그렇게 나타낸 겁니다. 자, 그러면 도보는 11명이었죠. 그러니까 뭐 11명, 10 다음에 한 칸까지 더 간 11명 정도로 막대를 나타내시면 돼요. 선생님이 이제 뭐 막대를 이렇게 뭐 두껍게 하지는 않고 그냥 한 줄만 할게요. 여러분은 뭐 잘 표현하시면 돼요. 그 다음 버스는요, 5 다음에 두 칸 더 간 여기 7까지가 되겠죠. 7명이기 때문에 7까지 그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전거는 5명 정도, 그 다음에 기타는 2칸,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막대는 이렇게 되어 있었죠. 그래서 막대 그래프도요, 어떤 게 제일 크네, 어떤 게 가장 작네, 이런 거를 파악하기에 좋은 그래프였어요.
그 다음에 3번 보시면 띠 그래프로 나타내래요. 그 다음에 원 그래프로 나타내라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구한 이 비율들이 필요하겠죠. 44, 28, 28. 야, 이거 외워야 되는데. 자, 그러면 첫 번째 44%만큼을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 쭉 그어주면 됩니다. 44. 그 다음에 28%. 44에서 28만큼 간 게 72잖아요. 그러니까 72 여기죠. 약간 위치가 어긋났는데 여기가 72%입니다. 그러면 이제 72에다가도 선을 이렇게 그어주셔야겠죠. 그 다음에 72에서 20만큼 간 92에다가 선을 긋고요. 나머지는 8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 여러분이 쓰시면 되겠죠. 도보, 버스, 자전거, 기타. 도보, 버스, 자전거, 기타. 그리고 괄호치고 44%, 버스 28%, 자전거 20%, 기타 8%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걸 토대로 아래에 원그래프 똑같이 나타내면 되겠죠. 여기가 지금 25, 30, 35, 40. 여기가 45예요. 그러면 44라는 거는 한 칸 전이겠죠. 여기. 이런 식으로 쭉 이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28%, 아까 72%였죠. 현재 여기가 75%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만큼 줄어든 여기가 72입니다. 여기서 쭉 이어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20%만큼을 더 간 92% 여기겠죠. 이렇게 이어주시고 똑같이 적으시면 돼요. 도보 44%, 버스 28% 이런 식으로 자전거 20%, 기타 8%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등교 방법별 학생 수를 비교하려고 할게요. 그때 자료를 그래프로 나타낼 때 어떤 그래프가 좋을지. 여러분이 학생 수를 비교하려고 하면은요, 원그래프 적당하죠? 띠그래프 적당합니다. 뭐가 가장 많고 적은지 보여요. 그림 그래프 나쁘지 않아요. 막대 그래프 괜찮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막대 그래프 좋고 그림 그래프, 띠 그래프, 원 그래프 양의 많고 적음을 비교할 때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사용하기 적당해요. 그리고 그 까닭을 적자면 막대 그래프도 그림 그래프도 띠 그래프도 원 그래프도 숫자냐 비율이냐의 차이는 있지만 양을 비교하기에 한눈에 들어온다 같은 방식으로 까닭을 적으시면 되는데, 꺾은 선 그래프는 조금 문제가 있죠.
꺾은선 그래프는 물론 각각의 양을 나타내는 거는 좋아요. 그런데 어디가 많고 적냐를 비교하는 데 쓰이는 그래프라기보다는 이 변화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데 주로 쓰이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꺾은선 그래프는 그다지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막대 그림 띠 원 요것 중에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걸 고르셔도 되고, 아마 여러분이 이 문제를 볼 때 띠 그래프나 원 그래프가 조금 더 적합하다고 느끼는 학생들이 많을 수 있어요. 아무래도 비율도 바로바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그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끝.